현대자동차는 시월 내수 육만 육천이백팔십팔 대, 해외 삼십사만 천팔백칠십이 대 등 전세계 시장에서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총 사십만 팔천백육십 대를 판매했다고 일 일 밝혔다. 내수 판매는 이십오 점 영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. 세단은 그랜저가 구천삼십칠 대, 하이브리드 이천삼백 대 포함 판매되며 내수 판매를 이끌었고, 이어 아반떼가 칠천이백이십팔 대, 쏘나타가 육천삼백이십육 대, 하이브리드 삼백삼십삼 대 포함 등 총 이만 사천삼백사십칠 대가 팔렸다. 알브이는 싼타페가 구천칠백팔십일 대, 코나 오천삼백칠십오 대, 이브이 모델 이천사백칠십삼 대 포함, 투싼 사천팔백육십오 대, 맥스크루즈 이십오 대 등 전년 동월 대비 칠십사. 특히 싼타페는 국내 시장에서 팔 개월 연속 최다 판매 모델에 올랐으며, 이브이 모델인 코나 일렉트릭은 오월 본격 판매를 시작한 이후 월 최다 판매로 인기를 입증했다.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는 지팔십 삼천사백십일 대, 지칠십 천사백육 대, 이큐구백 삼백구 대 판매되는 등 총 오천백이십육 대가 판매됐다. 특히 연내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과 초대형 SUV 신차를 론칭시켜 판매 모멘텀을 이어간다는 전략이라고 밝혔다. 상용차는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와 포터를 합한 소형 상용차가 총 일만 사천이백사십이 대 팔렸고, 중대형 버스와 트럭을 합한 대형 상용차는 이천사백 대가 팔렸다. 현대차 관계자는 SUV 시장에서는 맏형 싼타페를 중심으로 투싼과 코나가, 세단 시장에서는 그랜저와 아반떼가 시월 판매 호조를 이끌었다면서 이달 말 신차급 디자인 변경과 상품성이 대폭 강화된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의 성공적인 출시에 역량을 집중하고 판매 호조를